빈예서가 KBS에서 특별한 도전에 나섰다. 바로 KBS의 오랜 경험을 자랑하는 MC들과 함께 뉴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이었다. 비록 단기적인 도전이었지만 그녀는 자신감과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단순히 도전이 아닌 빈예서는 이 기회를 통해 KBS에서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빈예서가 KBS에서 선배 MC들과 함께 진행하는 역할을 맡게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능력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이 도전은 단순히 대본을 읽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예기치 못한 상황에 즉각적으로 대처하는 능력을 요구하는 일이었다. 하지만 빈예서는 예상보다 훨씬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다. 처음에는 신인 MC로서 다소 낯설고 어색할 수도 있었지만 빈예서는 빠르게 적응하며 자신감 있게 프로그램을 진행했다. 자연스럽고 유려한 진행, 빠르게 상황에 맞는 유머와 반응을 보이며 빈예서는 자신만의 진행 스타일을 확립했다. 특히 그녀의 표정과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자신감은 많은 선배들마저도 놀라게 했다. 빈예서는 단순한 도전이 아니라 자신감을 가지고 KBS의 중요한 무대에서 빛을 발했다. 빈예서는 이제 막 MC로서 첫 발을 내디딘 신인일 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만의 매력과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여 KBS의 선배 MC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대본을 자연스럽게 읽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침착하게 대응하는 능력은 어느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수준이었다. 비록 이번 도전은 일시적인 경험에 불과했지만 빈예서는 다른 경험 많은 MC들과 전혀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녀는 진행 중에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흐름을 끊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이어갔다. 그런 그녀의 모습은 프로그램의 핵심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재능을 새삼 인정하게 되었다. 이번 도전에서 빈예서의 가장 큰 인정을 받은 인물 중 하나는 바로 KBS 황상무 국장이다. 황 국장은 빈예서가 진행하는 모습을 화면을 통해 보며 이 재능은 하늘이 내린 선물이라고 극찬했다. 그의 이 말은 빈예서의 능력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말 대단한 재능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이었다. 황상무 국장의 칭찬은 그 누구보다 의미가 깊으며 그녀의 능력을 충분히 인정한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KBS의 여러 선배 MC들도 빈예서의 재능을 칭찬했다. 오랜 경험을 쌓은 그들이 그녀의 진행 능력을 인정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빈예서가 선배들의 존경을 받는 모습은 KBS에서의 그녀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주었다. 빈예서는 이제 KBS의 막내 MC로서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그녀는 단순히 신인 MC로서 출발한 것이 아니라 KBS에서 미래의 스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이번 도전은 단기적인 시험에 불과했지만 빈예서가 그동안 쌓아온 기량과 재능을 입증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그녀의 능력은 단지 이 프로그램에만 그치지 않고 앞으로 더 많은 프로그램에서 빛을 발할 것이다. 빈예서는 아직은 상징적인 존재는 아니지만 이 도전을 통해 KBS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급격히 공유되며 사람들 사이에서 심형탁이 선물에 대해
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나이를
무례하고 감사하지 않은 태도를 보여
이번 촬영을 갔는데요. 장난감 카페가 있었어요. 네, 거기에 이제 큰 회사
최근 온라인에서 빠르게 퍼진 심형탁이 박서진에게서 받은 선물을 쓰레기통에 던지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큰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제 아는 사람이 사야밖에 없잖아요.
이 영상 뒤에 숨겨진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 이 글에서는 선물 던지기 영상에 대한 진실과 썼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장면을 보고 깜짝 놀라며 심형탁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간단한 일이 등장하지만 실제로 그가 쓰레기통에 던진 것은 박서진이 준 선물이 아니라 단순히 빈 상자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영상이 과도하게 편집되어 심형탁이 박서진 사람들의 오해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이 악의적으로 편집된 것임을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영상 속에서 심형탁이 선물을 쓰레기통에 던지는 장면이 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가 선물을 던진 장면은 단지 예전 상자들을 치우는 장면일 뿐 선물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 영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의 선물을 무시하거나 버린 것으로 착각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심형탁은 선물에 대해 매우 존중하는 사람이며 그가 박서진의 선물을 던지는 일은 결코 실제로 실망스럽다는 말은 박서진의 선물에 대한 말이 아니라 자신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심형탁은 자신이 형으로서 동생인 박서진에게 너무 비싼 선물을 준비하게 한 칸 또 다른 부분은 실망스럽다는 심형탁의 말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일부 사람들은 심형탁이 박서진의 선물에 대해 실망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신의 행동에 대해 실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박서진이 준비한 진짜 선물은 무엇이었을까요? 박서진이 하루에게 준 선물은 하루가 오래 꿈꿔왔던 희귀한 장난것에 대해 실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형으로서 동생에게 부담을 주는 것에 대한 아쉬움과 실망을 표현한 것입니다. 박서진의 선물이 아니라 쉽게 손에 넣을 수 없는 물건이었습니다. 심형탁은 이 선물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했으며 그 선물을 아무렇게나 다루지 않고 정성스럽게 다뤘습니다. 그는 박감이었습니다. 이 장난감은 단순한 물건을 넘어 하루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 아이템이었습니다. 하루는 그 장난감을 갖고 싶어 했지만 그동안 불화 소문은 클릭을 유도하려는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진 것에 불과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고 그들의 조회수를 높이려고 합니다. 선물을 받자마자 심형탁은 그 선물을 잘 보관했고 하루가 좋아할 것을 생각하며 기뻐했습니다. 심형탁과 박서진의 관계는 오랫동안 깊고 박서진이 하루를 위해 이렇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한 것에 대해 매우 감동했고 절대 선물을 버릴 일은 없었습니다. 선물을 쓰레기통에 던졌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갈등에 대한 루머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심형탁과 박서진은 여전히 친한 친구이자 동료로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끈끈한 우정을 바탕으로 형성되어 왔습니다. 그들의 관계에는 어떤 균열도 존재하지 않으며 그들은 여전히 서로를 매우 존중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떠돌아다